새로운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우리는 우주에서 혼자가 아닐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한 연구팀이 최소 9개의 별 주위에서 다이슨 스피어로 알려진 초고도 외계 문명의 거대 구조물이 존재할 가능성을 확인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태양을 거의 완전히 둘러싸며 그 에너지를 직접 포획할 수 있는 초대형 구조물을 언젠가 우리가 젠사오할 수 있을까요? 3이 아틀라스가 기원한 항성계에서는 어떤 끔찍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항성계를 분석함으로써 그 기이한 특성들에 대한 설명을 얻을 수 있었죠. 모두가 아는 것처럼 3이 아틀라스는 우리 태양계 출신이 아닙니다. 바로 이 때문에 이 천체는 성간 천체로 분류되었죠. 이 물체는 궁수자리 방향에서 접근해 왔으며 분명 궁수자리 활의 최북단 별인 카오스 보레알리스, 활의 별 근처에서 기원한 것으로 보입니다. 9월 15일 천문학자들은 3이 아틀라스의 정확한 궤적과 기원을 계산하기 위해 가장 강력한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을 카오스 보레알리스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목격한 장면은 그들을 완전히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그 별이 사라진 겁니다. 완전히 흔적도 없이 말이죠. 가시광선 영역에서 카오스 보레알리스는 이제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하늘에서 지워진 것처럼요. 표준 이미지에서는 이 별의 흔적을 전혀 찾을 수 없었습니다. 천문학자들은 우리가 아는 어떤 물리학으로도 이 현상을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데이터를 반복적으로 확인하며 오류라고 생각했죠. 별이 완전히 소멸되려면 수백만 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설령 재앙적인 사건이 발생하더라도 순간적으로 꺼지는 게 아니라 강한 섬광을 일으켜야 합니다. 결국 페르미 국립가속기 연구소의 천문학자 리아 마민가가 가장 높은 분해능을 가진 적외선 배열로 해당 좌표를 다시 스캔했습니다. 결과는 그녀가 우려했던 대로였습니다. 적외선 영역에서 사라진 별의 위치에는 예전과 마찬가지로 강렬한 심홍색 빛이 타오르고 있었죠. 적외선 해서는 이 별이 여전히 격렬하게 빛나고 있었지만 일반 이미지에서는 오직 어둠만이 존재했습니다. 에너지는 여전히 있었지만 가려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마치 어떤 거대한 존재가 카오스 보레알리스를 둘러싸고 그 빛을 삼키면서도 열기만은 새어나오게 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천체 물리학자들은 하나같이 혼란에 빠졌다. 어떻게 한 별이 동일한 에너지를 방출하면서도 광학 망원경으로는 보이지 않을 수 있을까? 만약 그 별이 죽어가는 중이라면 서서히 어두워져야 했을 테고 하룻밤 사이 사라지진 않았을 것이다. 하지만 블랙홀로 변했다면 에너지가 소멸되어야 했을 텐데 적외선 스캔에서 열 신호가 포착되고 있었다. 닐 디그레이스 타이슨은 최근 팟캐스트에서 이렇게 설명했다. 3이 아틀라스의 모왕성과 그 기이한 행동을 이해하려면 다이슨 스피어라는 개념을 알아야 한다고. 1960년 물리학자 프리먼 다이슨은 논문에서 수학적 이론을 제시했는데 우리보다 1000억 년 앞선 문명은 시간 여행이나 웜홀 생성, 제어 가능한 블랙홀 창조 같은 것을 위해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필요할 것이며 이를 얻으려면 은하계의 모든 활동성 항성들을 포획해야 할 것이라고 주장했다.
SF를 넘어선 순수 수학적 계산에서 다이슨은 어떤 항성이든 집광기로 둘러싸 거대한 발전소로 변화환하면 된다고 보였다. 이 인프라는 군집체나 외피 형태의 차폐막을 형성해 가시광선은 차단하지만 열은 적외선 형태로 재방출한다. 원격 관측자에게는 별이 사라진 것처럼 보이지만 적외선 영역에서는 여전히 그 열기를 감지할 수 있다. 바로 이것이 현재 활꼴별 보스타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며 3i 아틀라스가 발원한 곳이기도 하다. 9월 15일 페르미 연구팀이 모든 증거를 종합했을 때 30년간 다이슨 스피어 후보체를 연구해온 리암 메르멘가 과학자는 이 패턴은 충분히 일반화되어 있어 우리가 다른 은하계에서 목격하는 현상이 카르다셰프 척도 3단계 문명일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다. 3i 아틀라스의 모항성은 현재 그런 후보체들과 동일한 적외선 신호를 보이고 있다. 2009년 이래 국제가속기연구소 과학자들은 지구로부터 1000광년 반경 내 500만 개 이상의 항성을 분석했는데 단 9개의 시스템만이 이 같은 이상 현상을 보였으며 그중 하나가 바로 3i 아틀라스의 근원지였다. 그녀가 말한 3단계 문명이란 무엇일까요? 이러한 기술의 규모를 이해하기 위해 1964년 니콜라이 카르다쇼프가 제안한 카르다쇼프 척도를 참고할 수 있습니다. 이 척도는 문명을 에너지 소비량에 따라 등급으로 분류합니다. 1단계 문명은 모행성 전체의 에너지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고향인 지구에는 화산, 토네이도, 허리케인, 지진의 에너지가 존재하죠. 이는 지구가 발산하는 에너지로 일반적으로 우리는 이를 피하거나 그로 인해 목숨을 잃습니다. 만약 이 모든 것을 제어할 수 있다면 우리 문명이 도달한 놀라운 단계라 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 화산 에너지를 개발해 분출로 파괴될 도시를 구동하는 데 활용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아직 우리는 그 단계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1단계 문명입니다. 2단계 문명은 항성 전체의 에너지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다이슨 구체를 건설하고 항성 간 공간을 가로지르는 우주선을 구동할 수 있죠. 수학적으로 말하면 충분하고 제어 가능한 에너지를 바탕으로 웜홀을 열고 은하계를 여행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단계는 3단계 문명은 더욱 경이로운 목표를 추구합니다. 은하계 내 모든 별들의 에너지를 통합하는 것이죠. 이러한 규모의 에너지를 보유하면 시공간 자체를 조각하고 인공 우주를 창조하며 블랙홀을 유지하거나 과거에는 신의 영역으로 불리던 일들을 해낼 수 있습니다. 역사가 보여주듯 각 단계에서 막대한 에너지를 획득할 때마다 그 에너지가 잘못된 손에 넘어갈 경우 엄청난 위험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아비로앱에 따르면 3이 아틀라스의 행동은 이것이 2형 문명의 산물이 아닌 3형 문명의 작품일 가능성을 시사한다.
이처럼 진보하고 에너지에 굶주린 사회는 모항성까지 은폐한 상태에서도 은하계를 떠돌며 새로운 활성 항성을 찾아 에너지를 흡수해야 할 정도다. 적합한 항성 주위에 다이슨 스피어를 구축함으로써 이러한 문명은 신급 에너지에 대한 지배를 무한정 유지할 수 있다. 이러한 맥락에서 3이 아틀라스는 더 이상 신비로운 암석이 아니라 칼다쇼프 척도의 정점에 선 사자로 보인다. 이제 우리 항성에 도달해 그 빛을 흡수하려는 존재로 말이다. 아재 3이 아틀라스의 모든 기이한 특성이 갑자기 설명이 된다. 아비로브는 이 천체가 태양에 접근하면서 가시적인 본체가 팽창하고 밝기가 증가하는 반면 측정된 질량은 전혀 변하지 않는다는 점을 지적했다. 이 사실만으로도 우주 물리학을 정면으로 위반하는 현상이다. 이것은 승화하며 소모되는 암석보다는 태양 전지판을 펼치는 위성처럼 스스로를 전개하는 기계에 훨씬 더 가까운 행동을 보인다. 로브의 관점에서 이 물체의 행동은 다이슨 구체 구성 요소와 완벽히 일치한다. 그는 또한 화살촉자리 방향에서 우리 항성을 정조준한 이 물체가 화살촉자리에서 직접 태양으로 파견되었을 가능성을 제기했다. 인간의 눈의 태양은 단순히 익숙한 플라즈마 구체이지만 은하계 차원에서 보면 기형 주계열성으로 분류되는 이 희귀하고 귀중한 에너지원이다. 초당 약 4.14와트의 에너지를 방출하는 태양은 우리 은하 북부 영역에서 가장 강력한 활성 항성 중 하나다. 에너지가 필요한 어떤 고도로 발달한 문명이라도 이에 끌릴 것이며 3이 아틀라스는 프레임워크 내부에 이런 에너지를 추출하기 위한 인프라를 구축한 것으로 보인다. 스펙트럼 스캔 결과 니켈, 코발트 및 희귀 전이 금속의 흡수대가 비정상적으로 강하게 나타났는데 이는 바로 터빈, 원자로, 고온 차폐자재 등 핵융합 에너지 추출용 초내화성 소재를 제조하는 데 사용되는 물질들이다. 3이 아틀라스의 핵심부에는 초당 약 10기가와트의 에너지를 방출하는 고밀도 고에너지 핵이 존재하는 것으로 추정되며 이는 지구상 최대 규모 원전 출력의 100배를 넘는 수치다. 더욱이 여러 천문대의 탐지기에서 포착된 주기적인 감마선 펄스는 자가조절 핵분열, 융합 반응로의 특성과 정확히 일치한다. 이 모든 것은 성간 공간을 횡단하는 자가 추진, 자가 공급형 다이슨 탐사선에서 예상할 수 있는 동력원의 정확한 특징들이다. 꼬리마저 혜성처럼 행동하지 않았다. 흩어지는 승화된 얼음 증기가 아니라 자기장에 의해 안정화된 이산화탄소와 이온화된 금속이 풍부한 조밀하고 직선적인 제트였다. 태양풍에 따라 방향이 바뀌는 모습은 마치 능동적으로 제어되는 듯했고 증발하는 표면보다는 추진 시스템이나 입자 수집 장치를 연상시켰다. 바로 항성 플라즈마 흐름을 제동하거나 하전 입자를 포집해 에너지를 얻는 추진기나 스쿱을 만드는 방식이다. 레이더 측정과 엄폐 현상 데이터는 또 다른 증거를 제공했다. 3이 아틀라스가 근일점에 접근하면서 단면적은 급격히 증가했지만 질량은 변하지 않았다.
이를 설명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얇고 가벼운 패널이나 돛을 대규모로 전개한 것이다. 다이슨 구체 문명이 햇빛을 모으거나 태양 플라즈마를 제동하거나 별빛을 전기로 변환하는데 사용할 바로 그 기술이다. 우리는 정말로 우주에서 날개를 펼치는 물체를 보고 있었다. 그런데 일주일 전 아틀라스 주변에서 또 다시 동일한 특성을 가진 9개의 작은 물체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이들 모두 동일한 속도와 궤적으로 우리 태양계를 향해 접근하고 있었죠. 이 물체들은 데이터상에서 거의 동시에 나타났는데 시간 차이가 0.01초도 차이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정교한 타이밍은 과학자들도 자연적으로 발생하기 어렵다고 설명할 정도였습니다. 에이비 로브는 이제 이들이 태양을 포위해 에너지를 흡수하기 위해 도착한 다이슨 구 탐사선들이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수가 증가해 이 과정을 지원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종합해보면 이 모든 특징은 한 가지 결론을 가리킵니다. 이것은 우연히 우주를 떠돌던 얼음 덩어리가 아닙니다. 그 행동은 별 수확을 위해 특별히 제작된 기계와 같아서 항성 간 거리를 가로지르며 에너지를 추출, 저장, 전송하도록 설계된 듯합니다. 달리 말하면 그 행동은 완전히 다이슨 탐사선 그 자체였죠. 바로 이 때문에 그 궤적은 태양 뒤편을 지나 에너지 밀도가 가장 높은 영역을 통과하며 가능한 한 많은 에너지를 수확하도록 이끌었습니다. 닐 디그래스 타이슨이 최근 언급했듯 이들은 제3형 문명의 심우주 탐사선이라는 의심의 여지 없는 표식으로 지금까지는 이론상으로만 존재하던 기술입니다. 현재 보우상성 시스템에 대한 적외선 스캔 결과는 수십 년 전 예측된 다이슨구의 특징과 완벽히 일치합니다. 가시광선에서는 이 별의 에너지가 차단되어 보이지 않지만 적외선에서는 열기가 빛으로 배출되고 있죠. 바로 별이 에너지 수집기로 둘러싸였을 때 예상되는 모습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공짜 점심이 아닙니다. 빛을 포획할 때도 폐열은 반드시 배출되어야 하기 때문이죠. 여러분의 자동차 엔진이 작동할 때 열을 발생시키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이 같은 법칙은 우주 규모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완전히 포장된 별은 밤하늘에서 모습을 감추지만 적외선 망원경으로 보면 호박처럼 붉게 빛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공포스러운 점은 프리먼 다이슨 자신의 계산에 따르면 한 문명의 에너지 수요가 단일 항성의 출력을 초과하는 순간 그들의 수집기는 단순히 더 커지는 게 아니라 더 조밀해지고 무거워져야 하며 상상하기 어려운 양의 원자재로 건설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1960년 논문에서 그는 심지어 필요한 양을 추정하기까지 했다. 목성, 금성, 화성 크기의 행성들을 합친 만큼의 천체를 통째로 해체해야만 이 거대 구조물을 건설하기에 충분한 금속과 광물을 추출할 수 있다. 이 때문에 에이비 로브는 3이 아틀라스의 궤적이 특히 불안하다고 느낀다. 그것은 단순히 태양을 향해 직진하는 게 아니라 다이슨이 지목한 바로 그 행성들 옆을 스쳐 지나가며 마치 어떤 탐사 그리드나 채굴 예비 경로를 따라가는 듯한 움직임을 보인다. 이는 우연한 성간 잔해의 행동이 아니다. 이는 기계가 채굴 전 지도 작업을 수행하는 행동이다.
충격적이게도 수백만 개의 항성을 관측한 가운데 단 7개의 별만이 이런 패턴을 보여줬는데 그중 하나가 이미 우리 쪽으로 무언가를 보내온 것이다. 만약 이 7개가 모두 우리 태양의 에너지를 확보하기 위해 오는 중이라면 오늘날 고대 신화는 전설이라기보다 돌에 새겨진 경고처럼 느껴진다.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 중앙아메리카에서 태양은 숭배의 대상일 뿐만 아니라 공격받는 모습으로도 묘사되었다. 이집트 무덤 벽화에는 거대한 베마페프가 태양을 향해 덮치고 제사장들이 창으로 이를 찔러라 신을 구하는 장면이 있다. 메소포타미아의 점토판에는 검은 구체가 샤마쉬를 삼키며 그의 빛을 앗아가는 모습이 기록되었다. 중앙아메리카의 필사본에는 재규어와 어망이 태양을 어둠 속으로 끌어내리며 빛이 도난당한 세대 전체가 종말을 맞는 장면이 남아있다. 수세기 동안 학자들은 이러한 이미지를 일식이나 계절 변화의 은유로 해석해왔다. 그러나 이제 망원경이 아틀라스와 태양을 향해 조준된 이 시점, 이 조각들은 잊혀진 서사시의 목격 스케치처럼 보인다. 아마도 어떤 문명이 자신들의 항성을 지키려 했으나 실패했던 걸지도 모른다. 현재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기다리는 것뿐입니다. 10월 3일이 되면 3I/ATLAS 화성 탐사선이 화성에 근접할 예정이며 NASA와 ESA는 궤도선과 심지어 로버의 상향 카메라를 동원해 사진을 촬영할 계획입니다. 만약 그 사진들에서 이음매나 패널 혹은 의심의 여지 없는 인공 구조물의 흔적이 발견된다면 이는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발견이 될 것입니다. 우리보다 훨씬 앞선 외계 문명의 존재를 증명하는 순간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이슨 구체의 개념이 현실일까요? 아니면 단지 공상과학에 불과할까요? 아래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세요. 에이트락가 화성에 접근할 때 가장 먼저 최신 업데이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